어서와 친구야. 어저께 이어서 이제 오늘 그 말하자면 전지 전반에 대해서 내가 짤막짤막하게 아는 것 설명을 좀 해볼까 해. 오늘 이제 내가 선정한 나무가 이게 이제 20년생 나무거든. 이제 이 나무를 중점적으로 비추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내가 이제 사실은 어저께 말하자면 이제 카메라는 한 손에 들고 또 한 손으로는 이제 말하자면 그 뭐야 그 전동 가위도 쓰고 뭐 톱도 쓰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안 되더라고. 이게 설명도 제대로 안 되고 이게 이제 마음이 이제 막 갈라지니까 카메라는 제대로 비춰지나 뭐 설명은 제대로 하나 뭐 이러다 보니까 어저께 좀 미흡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내가 오늘 요 나무하고 이제 요 뒤에 나무, 내가 이제 전에 그 기억으로는 헬멧에다가 카메라를 부착을 하고 작업을 하면은 여튼 뭐 정확한 내가 찍고자 하는 어떤 위치는 아니더라도 이게 전체적으로 맞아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오늘 내가 요 두 나무를 이제 작업을 할 거야. 그래서 이제 여튼 지금 이 좌측 나무부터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 좌측 나무는 왜 이제 지금 문제가 있는가 하면은 주간하고 주지가 지금 너무 경쟁을 먹고 있어. 그래서 내 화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경쟁지거든. 이제 경쟁지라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은 경쟁지가 예를 들어서 밑에서부터 붙잖아. 이제 밑에 붙은 이 경쟁지가 이런 식으로 힘을 쓰면은 저 위에가 쭈그러드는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제 아깝기는 하지만은 이게 또 소독차 지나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나 있는 가지이기도 해. 그러니까 하여간 이거를 하나 내놓고 보면은 그걸 왜 드러냈는지에 대한 이해가 될 거야. 지금 저 위에 주지가 아주 잘 발달돼 있거든. 그래서 이제 일단 이 경쟁지부터 내자고.
지금 내가 이 밑을 이렇게 먼저 이렇게 긋는 거는 말하자면은 위에서 억지로 이제 나무가 떨어져 나가다 보면은 상처가 깊어져. 이제 그걸 방지하려고 지금 밑을 내가 먼저 그어 놓은 거야. 이러면 똑 떨어진다고. 아하, 이거 또 왜 전화가 오나? 아이고, 누님. 아이고, 오래간만입니다. 아, 예, 잘 지내고 있어요, 덕분에.
그래, 별일 없이 잘 지내면 돼. 생각나가지고.
예. 뭐, 건강하시죠? 예. 그 매형님은 어떠세요?
매형도 뭐 나랑 같이 탁구 치니까.
아, 예, 예. 당구. 어.
마다 당구 치고 다른 날은 탁구 치고.
아, 매형님이 그 전에 보면 당구 좋아하셨지? 그 기업은행 2층에 왜 당구대 있었잖아요. 그때 아주 매형님이 당구 좋아하셨어. 어.
은행 지점 퇴직한 지점장들하고 화요일마다 만나서 당구를 쳐.
아, 아, 그래요? 아,
올해는 뭐 사과 농사 잘 됐어?
예, 덕분에 잘 됐습니다.
아유, 다행이다.
예,
뭐 작황이 안 좋아서 그렇다 그러고 뭐.
예,
너네 사과를 항상 보면 좋았잖아.
예.
요즘 많이 팔어 그래서?
아, 지금은 이제 선별해서 들여놓는 단계고, 파는 거는 이제 뭐 차차 팔아야죠, 뭐.
얼마씩 하냐? 너네는?
그 비품 우리가 5만 원 받고 있는데, 아, 이거를 전체적으로 누가 가져가 가지고 비품이 없어.
아, 비품?
예,
뭐 밑에 A급 말고 B품
예, 예, 예.
누가 가져갔구나.
아,
품은 얼마씩 파는데?
A품은 뭐 아직 팔아보질 않아서 값을 모르겠는데,
아, 그렇구나.
예.
사람들이 뭐 사과 얘기를 하더라고.
아,
B품이라는 게 몇 킬로가 들어가는 거야?
그거는 이제 15kg 한 상자인데, 우리가 있을 때 5만 원 받았어요. 근데 뭐 지금 뭐 물건이 없으니 뭐.
아, 그렇구나. 그래도 잘 저기 해서 다행이다, 야.
네네. 예, 예. 아유, 목소리 들으니까 좋습니다. 예, 예. 네.
네 처도 잘 있지?
예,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예.
친구야, 지금 저 전화하신 분이 내 육촌 누님이야. 근데 지금 저 일산에 사시는데, 두 내외분들이 다 은행 직원이었다가 은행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결혼한 짝인데, 아유, 너무 잘 사셔. 그래서 늘 하여간 내 마음속으로 존경하고 있는 분인데 오늘 전화를 하셨네. 자, 지금 이제 보자고. 이제 여기 주간의 경쟁지를 내니까 위가 살 수밖에 없잖아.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생각해야 돼. 지금 요 놈이 사실은 아주 장래성이 있는 거거든. 근데 지금 사실상 이제 말하자면 이쪽 주지를 덮고 있는 형상이라고. 이거 약이 빠져나갈 수 있을까? 그래서 나는 이제 그 위에 가지를 보고 난 요걸 내고 싶네. 요렇게. 그래서 항상 전지에는 욕심이 금물이야. 욕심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잖아. 근데 욕심 때문에 이 말하자면 화근이 생기는 거야. 이제 이 상태를 한번 보자고. 약이 통과할 수 있는가 없는가. 내가 보기에 약도 잘 통과되면서 예비지도 지금 이렇게 방향이 좋게 지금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난 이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지금 이제 내가 늘 주장하는 게 뭐야? 경쟁지잖아, 경쟁지. 지금 여기 경쟁지 이건 나가야 된다고, 이거. 그렇지? 이것도 경쟁지야, 이것도. 이 굵기나 이 굵기가 지금 나간 놈이랑 같잖아. 이렇게 해서 경쟁지를 빼두면은 뭐 방제가 높이는데도 하자 없고, 말하자면 이제 사다리도 쑥쑥 들어가잖아. 지금 여기에 이 가지가 있었을 때에는 작업 인부들이 그랬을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사다리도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놨어. 그런 불만이 있었을 거야. 근데 다행히 이제 우리는 두 내호가 작업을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감수하고 지냈던 건데, 여튼 하여간 뭐 중요한 거는 내 논리는 그거야. 주지가 이렇게 영구주지가 형성이 돼 있으면은 영구주지에 신초를 받고 묵은지는 내는 게, 교차적으로 내는 게 내가 하는 이제 그 전정법이거든. 예를 들어서 묵지를 내지 않고 묵지를 묵혀둔다. 그러면 이제 사과는 자라지고 맛도 없어지고 농사 짓는 거는 또 힘들어지고 그 악순환이라고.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얼른 보기에는 이 가지도 경쟁지야 이거. 이거 숫자 따져가지고는 될 일이 아니야. 그리고 뭐 내 보기에 연수를 한번 세워보자고. 여기가 1년지네. 1년. 여기가 2년. 요 주름이 3년. 이게 5년지야. 5년지는 여튼 하여간 수형이고 뭐 이거저거 따질 거 없이 일단 내야 돼. 그래서 이제 요 후에 또 뭐 신초가 또 지금 자라고 있는 거고, 아, 요놈이 번쩍 쓰면은 추 하나 달아서 낮춰놓으면 또 역할을 하니까 그렇게 하고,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게 이제 등에서 이제 도장지인데 내가 보기에 이제 여기 한번 잘랐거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요 신초를 보고 요렇게 잘라주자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좀 굵긴 하지만은 이렇게 내주자고. 그래서 이건 친구가 내 전정법에 뭐 이유를 달런지 안 달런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요 끝에 지금 내 요 주지를 지금 내가 떼어놓은 가지인데, 여기서부터 보면은 쭉 경쟁지가 없다가 지금 여기서 경쟁지가 생겼거든. 이런 걸 빼는 거야, 이런 걸. 요거는 사실은 경쟁을 먹기 직전이거든. 이럴 때는 이제 요놈과 요놈 사이에 요놈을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제 주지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은, 좋은 사과를 따는 방법은 여튼 이런 신초를 묵지를 빼면서 신치를 받는다. 그게 내 핵심 포인트거든. 바꿔서 얘기하면은 이 전체적인 그 주지에서 끌고 나가는 이 주지의 경쟁이 먹은 놈을 빼주면은 그 자리에서 또 이런 신초가 트거든. 그래서 여하튼 주지 전체는 묵가지는 없애고 신초는 많이 단다. 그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은 이해가 쉬울 것 같으네. 자, 여기도 이게 이제 경쟁지잖아, 그렇지? 빼주고 이제 부주지에서 경쟁지를 빼준 거야. 여기도 주지 끝인데 방향이 지금 저쪽이 좋지 이쪽은 아니잖아, 그렇지? 이것도 1대1 경쟁이네. 빼주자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저쪽으로 간 가지가 방향이 좋기 때문에 이건 또 1대1이니까 빼주자고. 그리고 요것도 지금 이제 두 가닥이 거의 1대1이야. 이럴 때는 이 안쪽 이놈을 빼주면은 열리게 돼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이제 대지 빼는 게 사실 쉽질 않아. 근데 대지 빼는 원리를 알면은 안 뺄 수가 없지. 지금 예를 들어서 물이 이쪽으로 이제 양수분이 흘러오는데 여기서 글쎄 거의 같은 그 양수분 나눔 가지가 생긴다는 거는 이쪽 가지가 성장을 못한다는 얘기가 똑같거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유 없이 나가줘야 돼. 응? 뭐 누가 봐도 1대1이네. 그치? 아, 시원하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가지 끝이 여긴데 요거는 이제 장가지 처리를 하면서 끝을 가볍게 할 거니까 이제 요 정도가 나가야 되겠지, 요 정도가. 그리고 요거는 경쟁을 먹었네. 1대1이잖아, 그렇지? 그리고 요것도 지금 1대1이야. 여기 밑에 좋은 가지가 받치고 있는데 이런 걸 뭐 덧붙이기로 둬가지고 그늘을 지울 일이 없지.
오케이. 그리고 이제 지금 이 가지가 있는데 여기 또 경쟁을 이렇게 먹고 있네. 이거는 뭐 약도 안 들어가고 아무것도 안 돼. 이건 뭐 이유 없어. 무조건 나가야 되고. 여기도 지금 신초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말하자면 경쟁도 먹었고 이쪽 신초의 그늘도 지우니까 이것도 내자고. 그래서 하여간 전종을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욕심을 내려놓더라고. 결국 뭐 눈에 띄는 꽃눈 씌다 보면은 못 잘라. 그날이 그날이야. 맨날 그 자리에서 헤맨다고. 그래서 꽃눈은 일단 보지 말고 경쟁지인가 아닌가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중요한 게 중첩이 있는가 아닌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것도 지금 중첩지네. 그렇지? 중첩지야. 그럼 여기서 뭘 내야 될까? 그럼 더 굵은 걸 이제 찾아야 된다고. 지금 이놈이 더 굵네. 그렇지? 이거는 이제 공간을 열어주는 차원에서 내자고. 그래서 하여간 전지의 뭐 이론을 가지고 접근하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는데, 중요한 거는 여하튼 경쟁지하고 중첩지는 남겨두면은 손해다. 가능하면 하여간 중첩지하고 경쟁지를 빼주는 것이, 이거는 지금 이 가지하고 이 가지의 중첩이거든. 여기를 안 열어주면은 뭐 햇빛이 들어가 뭐 약이 들어가 안 되거든. 이것도 지금 중첩지네. 경쟁지면서 중첩지네. 됐고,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보자고. 여기서는 지금 이 가지가 문제야. 이 가지가. 이 가지가 사실은 이 가지에 뭐 버금가는 가지 굵기인데, 여기서 경쟁을 잡아주면은 밑으로 뭐 그늘 질 것도 없고, 서로 이제 가지가 각자 도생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여백이 생긴단 말이야. 이해가 됐나 모르겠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는 사실은 이 가지가 중첩이네. 그렇잖아? 경쟁지이기도 하고 1대1이잖아, 그렇지? 또 요 가지가 또 중첩지네. 이 가지하고 이 가지 사이에 들어가지고 경쟁도 먹었고, 여기서는 이 가지가 중첩지네. 이게 경쟁지고, 이게 경쟁지고, 또 경쟁지네. 배면지 쭉 들어가면서 요건 아직 경쟁지라고 보기엔 못해. 그러니까 이건 1년을 더 끌고 가자고. 이렇게 이게 경쟁지네. 아, 내가 오늘 저 육촌 누님하고 통화하는 바람에 시간이 조금 오버가 된 것 같아. 근데 이제 하여간 중요한 거는 내가 오늘 이제 뭐 세세한 어떤 그런 설명은 못 달았지만은 알아들을 귀가 있는 분들은 아마 알아들었을 거야. 어? 경쟁지와 중첩지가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거라고 보고, 내가 이제 헬멧을 쓰고 매일같이 내가 이제 짧지만은 하여간 영상을 올릴 거거든. 오늘 조금 길어진 거에 대해서는 좀 이해를 해주고 또 다음날 좋은 영상으로 만나는 거를 약속하면서, 그래서 이제 뭐 나무가 암만 복잡해 보여도 경쟁지를 알고 중첩지를 알면은 뻥뻥 뚫을 수 있어. 그거 뭐 문제될 게 없어. 그래서 이제 내가 주장하는 거는 숲을 보고 얘기를 하면 안 되고 가지를 읽을 줄 알아야 돼. 가지. 그래서 이제 가지가 이제 예를 들어서 주간이 있고 주지가 있고, 주지에 붙은 거는 이제 부주지, 부주지에 붙은 거는 차부주지. 이게 차부주지가 이제 손자뻘 되는 거거든. 아버지, 뭐 아들, 손자. 이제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이건 경쟁지 끝에서부터 들어가면서 주지의 경쟁지를 빼는 게 부주지 빼는 거거든. 또 부주지에서 들어가면서 빼면은 차부주지 빼는 거고. 이제 그 원리만 알면은 암만 복잡한 밭에 갖다 놔도 얼마든지 쉽게 뻥뻥 뚫을 수가 있다고. 논리의 근거를 가지고. 그래서 하여튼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오늘 좀 시간이 좀 오래된 것 같아. 내가 이제 유튜브를 쭉 이렇게 찍다 보니까 긴 거는 별로 구독자가 <laughs> 안 좋아해. 그래서 이제 짤막짤막한 영상을 내가 지금 올리려고 애를 쓰는데, 하다 보면 되게 시간이 자꾸 오버되고 그러네. 친구야, 하여간 함께 해줘서 고맙고 내일 또 만나자고. 안녕!